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꼬 냥코 아, 미션 대전쟁 냥코 미션 대전쟁. 아, 좋습니다. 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바로 어, 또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제 미션을 어떻게 받을 거냐, 제가 커뮤니티에 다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어, 요렇게 어, 저 지금 뭐야, 이 제가 투네이션만 쓰고 있는데 투네이션에서도 이제 미션 기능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받는 걸로 어, 어, 미션들을 많이 많이 주셨는데 막상 이제 선정하기가 미션 댓글만 사백 개예요. 사백 개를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골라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와, 이걸 어떻게 바꿨으면 좋을까 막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 마침 어, 마침 투네이션에서 이 기능을 만들어 줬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걸 이용해서 어, 바로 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피우님께서 주신 미션, 흑보라 무투 없이 조, 좀킬 있는 놈들로만 탈옥터널 대탈주 이성 깨기. 탈옥터널 대탈주 이성? 잠깐만, 탈옥터널 대탈주 이성이 어디야? 뭐야? 잠깐만, 탈옥터널 탈옥터널 어? 아, 여기 이성 대탈주. 어! 그래요. 음... 좀킬 있는 놈들만입니다. 좀킬 있는 놈들만. 어, 어, 좀킬 아무 관련 없는 좀킬 있는 놈들만 가지고 이걸 깨야 됩니다. 어, 신박한 미션인데요. 어, 어허, 이거 난감하구나. 고방 해드려. 아, 고방 세 개까지 가능? 고방 세 개 가능? 어, 고방은 삼까지, 고방 삼까지 해주면 괜찮디. 어, 괜찮디. 어, 일단 나가봐. 근데 문제는 지금, 아, 어, 아, 이거를 잠깐만. 일단은 울트라 슈퍼를 찾아보자. 잠깐만. 이거에서, 어, 다크 사이코더? 다크 사이코더 빨, 빨간, 빨간, 빨간이다. 너 가라. 너 일단 들어가봐. 그 다음에 우르른. 와, 우르른을 뭘, 뭘, 아마테라 들어가봐. 어. 음, 하하. 어, 일단 빨간 적 시갈레온 들어가봐. 음. 어, 그리고 너, 너 올라운더 들어가봐. 어, 그 다음에 와, 뭐 없어요? 어. 너 그냥 들어가. 너 공업이니까. 어. 너가 빨에 막 다 들어가게 되냐? 검, 검, 검에 좀. 아, 근데 이거 이게 저게 뭐지? 저 우르르는 잡을게. 아, 흑보라 없이 이거.
하하, 잘 고르셨네. 아주 잘 고르셨네. 어, 아주 어, 잘 고르셨어. 이거를 애매하게 이거 지금 버티면서, 이거 우리 미네르바 한번 버티면서 한번 두드려 패볼까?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물독샷 아니야, 젠장. 그게 아니고, 아니 초반에 애를 잡을 만한 그 고방, 고방, 아, 고방 말고 초반에 잡을 만한 애들이 없네. 어, 하하. 샤이보 튀어나오면 이거 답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초반 쓸만한 애가 없어. Oh my god. Oh my god. 안다. 안다. 음. 음. 안돼 안돼. 꼬총. 아, 테디베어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지? 잠깐만. 그럼 얘 일단 넣어놓고, 잠깐만 넣어놓고, 잠깐만. 너 뭐, 뭐가 뭐가 어떻게 나온다고? 어, 아, 존박, 존 불빡이 나오네. 불빡이 나와. 불빡이 나오면, 아, 잠깐만, 불빡이. 그래, 불빡이. 그래, 이거. 아, 근데 불빡이한테 한 대 맞고 접근도 못하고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이 타조 이런 애들은 뭘로 잡아. 아, 큰일 났네 이거. 일단 일단 도전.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아, 미션 스타트. 미션 스타트. 잠깐만, 미션 화면이 너무 커, 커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닌가? 괜찮나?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딱 가자. 내가 줄이면 되지 화면을. 오케이. 아, 이단은 존킬이 없어요? <laughs> 젠장. 음, 판정단 여러분들이 까다로우시네. 까다로우셔. 어, 까다로우시구만. 음, 그래요. 넌 뭐야? 검적 공격 공따? 뭐 스트라이크 천사가. 어. 판정단 여러분들이 매 눈으로 아주 지켜보고 계시는구만. 음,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예예예. 예, 예. 지금 돈을 빨리 모으자. 돈을 일단 빨리 모으는 게 중요해. 나 이거 까먹어. 스테이지 뭔지 몰라가지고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잠깐만, 그게 아니고, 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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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불크 나오잖아. 아무도 얘기 안 해주네. 어, 존킬 있다는 거는 다 존킬 그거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포는 아무도 얘기 안 하네. <laughs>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잘 알, 여러분의 마음 잘 알았습니다. 음.
삼성은 양심이 찔려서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금편이 고맙습니다.
키우키우.
어, 삼천 원을 향해서 출발. 삼천 원 미션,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미션 출발. 일단 지금 돈을 빨리 모으자. 돈 빨리 모아서, 음, 빨리 모아서 출발. 아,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실패로, 실패 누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실패 누를게요. 어. 실패.
실패. 좋아. 돈 모으는 건 큰 문제 없네. 돈 모으는 건 큰 문제가 없어. 음흠. 좋다. 돈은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요. 신중해야 됩니다. 단판이에요. 아, 미션 수락? 잠깐만. 아, 수락을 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아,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잠깐만. 이거 어디서 해야 되는 거지? 아, 퀘스트 목록이 따로 있구나. 아. 아하. 자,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아, 미안해. 아, 이거 뭐 처음이라서 몰라서 그랬으니까 이해 부탁해요. 어. 그 시간 좀 때울게. 어. <laughs> 이거 어 저거 뭐야? 아, 근데 삼십 분 안에 깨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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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어 삼십 분 안에 깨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됐다. 어, 이거 좋은데. 퀘스트 이거 좋은데 나쁘지 않아. 어, 아, 돈 모으기 출발. 오케이, 돈 모으기 가능. 쌉 가능. 너 한번 나와봐. 너 한 번도 안 써봤어. 너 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사거리 어느 정도 돼? 봐봐. 어휴, 몽둥이 크고 그냥 굵은 거 그냥, 어? 굵은 거 들고 다니네. 아주 그냥 몽둥이가 그냥 실해. 아주 그냥. 사거리 어느 정도야? 오, 오호, 그래. 오, 사거리 나쁘지 않아. 음. 딴딴딴따란따란딴딴따라따라다. 시간 지나간다. 시간 지나간다 이 녀석들. 돈 다 모였는데? 잠깐만, 한번 가볼까? 잠깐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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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좀비 좀비 좀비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 맞다, 좀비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냥 가 가 가. 밀어붙여 밀어붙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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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좀비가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음. 가자 가자. 일단 샤이보만 어떻게 하면 돼? 샤이보만 좀 어떻게 해주면은 나머지 건 괜찮을 것 같아. 어. 서서 찔러 찔러. 샤이보만 어떻게 해주면은 킹능 있어. 킹능 있다. 킹능 있다. 이거 킹능 있어. 어. 너 나와봐. 너 계속 나와봐. 너 공따였냐? 뭐였냐? 모르겠다. 아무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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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출발! 힘싸움이야! 힘싸움이야! 아마테라스 아마나나 그런가 봐. 아닌가 봐. 엄마! 또 나왔어요 엄마야. 쑤셔! 야야! 미네르바! 검은족 초대면! 아! 아. 저걸 픽셀 내버리네. 아, 근데 이거 이거 얘 얘 얘 약간 범위 있어가지고 얘 또하세. 그렇지. 돈 안 부족해. 돈 안 부족해. 일단 돈. 아, 그렇지. 혼신의 일격. 혼신의 일격. 빠. 어. 일격. 죽여. 그렇지. 아이 뭐 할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얘 얘가 문제인데. 혼신의 일격. 죽여. 아, 뭐야? 샬보 약하잖아. 뭐야 이거? 삼성도 되겠는데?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어? 뭐야?
어? 아, 타조가 나오는구나. 아, 젠장. 아, 타조가 있었네. 아, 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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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아, 쉣. 어, 어, 뭐 약한데? 뭐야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어, 이거 뭐 그냥 그냥 주기 위한 그런 건가? 그냥 그냥 미션 테스트용이었던 건가? 그냥 미션 요렇게 앞으로 걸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어, 우리 금피우님의 큰 그림이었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지한걸? 내 기억 속에 있는 그런 우르룬이 아니야. 너무 약하잖아. 날아갔어요. 어? 내가 알고 있던 그 타조가 아니야. 뭐지? 약해. 매우 약하다고. 음, 그래요. 이 뭐라 그럴까? 어, 저 금피우님께서 아, 공따 오지게 잘 떴다. 끝났다. 어. 금피우님께서 이거 미션이 이제 퀘스트가 새로 생긴 거를 어 약간 홍보? 어 이런 걸 하기 위한 그런 큰 그림이었다 말씀드리면서 음, 깃털 가볍게 클리어했다. 우리 금피우님의 미션 아주 감사드린다 말씀드리면서 성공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성공을 어디서 누르지? 성공 누르는 게 없어. 야! 성공 누르는 게 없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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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은, 성공은 저거 후원해주신 분이 누르는 건가 봐요. <laughs> 어, 성공은 후원해주신 분이 누르는 건가 봅니다. 어, 저희 금표님 누르. 음, 아쉽구만. <laughs> 날먹도 가능한 거였는데. 어, 날먹도 가능한 거였는데 아쉽게 어, 기능이 잘 돼 있네. 어, 기능이 아주 잘 돼 있다. 어, 본인 어, 스트리머가 어, 미션 성공 못 누르게 어, 날먹 방지를 또 해놨네요. 아, 깜짝 놀랐네. 음, 어, 막아버렸네요. 어, 어, 그렇군요. 아, 설정한 거다. 내가 누를 수도 있다. 어, 오키도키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금피우님 미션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식으로 미션 받아서 어, 플레이할 수 있도록 어, 많은 어, 미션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바 금피우님 고마워요.